안녕하세요, 친구들. 즐거운 미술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신나고 재미있는 미술 활동을 해봅시다. 수업을 시작하기 전 저작권 꼭 지켜주세요. 저작권법에 따라서 학교 수업을 위한 저작물은 이 페이지에서만 이용이 가능하고 이 외의 공간에 영상을 올리거나 공유하면 안 돼요. 이 자료는 참쌤스쿨 템플릿을 이용하여 제작하였습니다. 오늘 함께 배울 내용은 바로 새롭게 그리는 동물원. 물감을 이용해서 동물 친구들을 그려볼 거예요. 우리가 물감으로 그림을 그린다고 할 때 필요한 준비물이 뭘까요? 맞아요. 일단 종이와 물감, 붓과 물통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그림도 물감을 이용해서 그린 그림이에요. 그렇지만 우리가 알고 있던 방법과는 조금 다른 방법으로 그림을 그렸다고 해요. 어떻게 만들어졌을지 궁금하지 않나요? 함께 영상으로 이 작품이 어떻게 완성되었는지 만나봅시다.
Where's she off to?
우리가 운동장에서 뻥뻥 차던 축구공을 이용해서 이렇게 놀라운 작품을 만들었다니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이 그림을 그린 작가는 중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홍이라는 미술가인데요. 이렇게 축구공 말고도 농구공으로는 농구선수를 그리고 커피잔과 커피를 이용해서 연예인을 그리고 양초를 녹여서 가수를 그리는 등 다양한 재료를 이용해서 그림을 그리는 것으로 유명하답니다. 우리도 오늘은 붓이 아니라 조금 다른 재료를 이용해서 그림을 그려볼 건데요. 이 재료는 여러분이 어딜 가더라도 늘 여러분과 함께 한답니다. 그래서 이 재료는 멀리서 구할 필요가 없어요. 또 누구나 두 개씩 가지고 있는 재료랍니다. 뭘까요? 바로바로 여러분의 튼튼한 두 손이랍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손에다가 물감을 묻히고 종이에 찍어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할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손을 이용해서 다양한 동물 친구들을 그려볼 텐데요. 여러분은 어떤 동물들을 좋아하나요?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이 어떤 동물 친구들을 표현해보고 싶은지 잘 생각해보고 그 동물을 나타낼 때 어떤 특징들을 함께 나타내면 좋을지도 한번 찾아보세요.
여기 나온 동물들 말고도 여러분이 좋아하는 동물들이 참 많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여러분의 손도장으로 다양한 동물 친구들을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미술활동 준비물을 챙겨볼까요? 오늘 활동을 위해서 도화지 한 장, 없는 친구들은 에이포 종이나 스케치북을 이용해도 좋습니다. 그리고 물을 담을 수 있는 물통, 물감과 손을 닦을 물티슈, 그리고 색을 섞을 때 필요한 붓, 선을 그릴 유성펜, 그리고 여러분의 두 손과 손이 지저분해지면 언제든지 화장실로 달려가서 씻을 수 있도록 튼튼한 다리가 함께 필요합니다. 준비물을 모두 챙겼다면 영상으로 함께 오늘의 활동 방법을 알아봅시다.
선생님의 동물원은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이제 여러분도 영상을 잠시 멈추고 여러분의 손가락을 이용해서 다양한 동물 친구들을 그림으로 나타내 보세요. 다들 멋진 작품을 완성했나요? 오늘 만든 작품은 선생님에게 사진으로 보여줘도 좋아요. 그리고 미술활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네, 맞아요. 바로 뒷정리입니다. 여러분이 사용했던 물감과 재료들은 원래 있던 자리에 잘 정리하고 물티슈나 걸레를 이용해서 주변에 떨어진 물감과 물기를 잘 닦아주세요. 뒷정리까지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우리 친구들 아주 훌륭해요. 오늘 미술 시간에는 선생님과 함께 손가락을 이용해서 동물 그림을 그려보았어요. 오늘도 열심히 수업을 들은 친구들 모두를 칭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